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 여기는요, 동네 온천천에요. 좋은 의도로 잠시 체험활동하고 계시는 멋진 분들이 있어요. 여기 우리 잠시 센터장님이 어떤 취지로 하시고 어떤 분들이 나와서 하는지 잠시 한번, 네, 멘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가 요 이제 하게 된 취지는 코로나 오기 전에도 3회까지 요 동네 역에서 이제 항상 아이들 나눔 체험 활동을 하였는데 이제 코로나 지나고 좀 이제 이렇게 좀 유화돼서 아이들이 이제 함께 1년 동안 배운 공예 제품을 가지고 나오며 또한 이제 다른 사업들을 진행하면서 나눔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다니시는 분들 음료와 이제 만들기, 하버리움 볼펜 만들기 체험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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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을 하게 된 거는 아이들에게 이제 성장을 하면서 우리가 또 나라의 보조금을 받으면서 운영을 하고 이래 있으면서 아이들에게 좀 더 건전하게 또 성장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에서 기부 활동이나 또 자원봉사 활동들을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오늘 이거는 경제시장 나눔으로 해서 여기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마음에 우러나는 금액들을 물품을 하면서도 기부를 해주시면 이제 아이들 이름으로 공동 모금회에 자선 냄비 거기에 이제 아이들이 데리고 가서 아이들 이름으로 이제 후원을 하게 됩니다.
네. 아, 네, 네. 네.
아이들이 미리 어려서부터 이제 배우는 그런 습득을 해서 몸에 이제 배어서 어른이 되어서도 이 나라에 정말 훌륭한 인재들이 되기 위함으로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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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우리 센터장님 말씀도 정말